안녕하세요. 스포츠를 사랑하는 남자 구세주입니다. 왜 구세주가 적중률 팔십오 퍼센트 이상인지 증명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칠일 해외 축구 분석 아르헨티나 브라질 경기 분석입니다. 이 경기 브라질의 승리를 예상하는데요. 왜 그런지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아르헨티나는 직전 우루과이와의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면서 삼 연승으로 분위기가 오를 만큼 올랐습니다. 허나 페루와 우루과이 전 상대 끈적한 경기 운영에 고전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일단 수비 안정감을 찾았습니다. 페젤라 오타멘디로 이영진은 센터백 조합 안정감이 떨어진다는 비판이 강했는데 로메로가 선발로 나서면서 맹활약 중입니다. 개인 기량을 앞세워 즉각적인 공격 커트에 나서는가 하면 오타멘디와 함께 커맨드 역할을 하며 한층 단단한 수비 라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득점 생산은 불안한 상황입니다. 현재 메시가 몸 상태 백 퍼센트가 아니라고 현지 소식통에서 보도했습니다. 이번 라운드 또한 풀타임 활약할지 의문이 듭니다. 대부분 공격 작업이 선수 개개인 기량에 의존하는 시기라 상대 조직적인 수비에 빠른 전술 대처가 불가능할 수 있다는 점 역시 간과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에 맞서는 브라질은 상대에 비해 근소 전력 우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승점 서른네 점으로 이번 라운드 승리 시 사실상 본선행을 확정짓습니다. 독주 체제가 이끌고자 하는 의지가 잘 묻어나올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일단 안정적인 수비가 인상적입니다. 지난 십이 경기에서 단 사 실점만을 내주었습니다. 센터백 조합인 실바와 마르키뉴스가 안정적인 벽을 쌓고 있고 윗선의 투볼란치 또한 일 차 저지선 역할을 잘 수행해주고 있습니다. 상대 공세에 크게 휘둘릴 위험은 줄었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맞대결 전적이 신경 쓰입니다. 앞선 두 차례 맞대결에서 전부 한 점 차로 석패를 당했습니다. 경기 내용 자체는 밀리지 않았으나 골결정력이 부족한 모습이었습니다. 앞선 콜롬비아 전을 앞두고 주전 공격수 피르미누가 부상으로 낙마하는 악재도 있고 변화의 폭을 크게 가져가기 힘든 상황에서 다득점 성과를 노리기에는 어려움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경기의 주요 결장자로는 아르헨티나의 결장자 정보가 없는 상황이고 브라질의 베리시모, 피르미누 선수가 부상으로 인해 이번 경기 출전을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이제 왜 이 경기 브라질의 승리를 예상하는지 이해되셨죠?
여기서 잠깐 매일매일 정확한 내용을 공유하는 데 있어 좋아요 및 구독은 분석하는 데 있어 큰 힘이 됩니다. 다음은 자메이카 미국 경기 분석입니다. 이 경기 미국의 승리를 예상하는데요. 왜 그런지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자메이카는 직전 약체 엘살바도르와의 경기에서 무승부를 거두었습니다. 예선전 삼 경기 무패 행진을 달리고 있다는 점은 긍정적인 요소지만 경기력을 압도한 경기는 없습니다. 일단 공격 성과가 잘 나지 않습니다. 측면 조합에 힘을 두고 상대를 몰아붙이지만 성과가 없는 게 아쉽습니다. 선수 개개인 기량 부재와 패턴 플레이의 미스가 크게 작용하는 경기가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거기에 후방 불안도 내재합니다. 측면 라인을 상당히 끌어올리는 탓에 배후 공간 노출 문제를 보여주고 있고 로우 마리아파 센터백 조합의 기복마저 존재하는 상황에서 안정적인 스탠스를 유지하기 어려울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에 맞서는 미국은 상대에 비해 전력이 좋습니다. 단순 몸값 비교만으로도 세 배가량의 스쿼드를 유지하는데요. 승점 세 점에 가깝다는 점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직전 멕시코를 상대로 완승을 거두면서 분위기 또한 좋습니다. 거기에 예선 전 경기 모두 멀티 득점 이상을 적중하면서 공격들의 컨디션 또한 좋은 모습입니다. 풀리식이 건강하게 돌아와 측면을 책임지고 있고 이선 라인의 기민한 가담 또한 인상적입니다. 직전 경기에서 주력 자원인 로빈손이 퇴장당해 결장하지만 대체 자원인 짐머만과 바인스 등이 제 몫을 다해줄 수 있습니다. 탄탄한 수비 라인을 구축해 상대가 배후 공간을 노리는 것을 최소화할 것으로 예상이 되며 충분히 클린시트를 달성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 경기의 주요 결장자로는 자메이카의 결장자 정보가 없는 상황이고 미국의 로빈손이 퇴장 징계로 이번 경기 출전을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이제 왜 이 경기 미국의 승리를 예상하는지 이해되셨죠? 오늘의 경기 분석을 마치면서 더 많은 경기 분석 내용들은 구세주가 활동하고 있는 오픈 채팅방에서 무료로 조합하는 방법 및 최종픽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고정 댓글 확인!